넓은 들에 익은 곡식 황금 물결 비치며 어디든지 태양빛의 향기 진동하도다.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추수할 것 많은 때에 일꾼 매우 적으니 열심 있는 일꾼들을 주여 보내주소서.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먼 동 튈 때 일어나서 일찍 들에 나아가 황혼 때가 되기까지 추수하게 하소서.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얻어드린 모든 알곡 천국 창고 드린 후 주가 베풀 잔치자리 우리 참여하겠네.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아멘. 시편 106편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리야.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그들의 대적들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아멘. 즐거운 추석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명절이 끝나는 날까지 3일간 시편 106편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추수하기 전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106편에서 주로 언급하고 있는 역사적인 배경은 출애굽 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인은 자기 민족의 역사를 되돌아보면서 출애굽 때에 여호와께서 베푸셨던 놀라운 사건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출애굽은 광야 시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한 백성들이 살아가게 되었던 생존 무대가 광야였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받은 백성들에게 광야를 걷게 하신 것은 매우 당황스러운 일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광야는 배고픔과 목마름이 이어지는 땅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황량한 벌판에서 곡식을 얻을 리가 만무합니다. 설령 곡식이 있다 할지라도 이스라엘의 수십만의 백성들의 양식으로 삼기에는 턱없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이스라엘의 출애굽 역사를 보면 광야에서의 삶이 배고픔과 목마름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 외에도 각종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애굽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죽이기 위해서 쫓아오던 일부터 시작해서 그 초기에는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기도 했습니다. 전쟁을 알지도 못하던 그들에게 있어서 광야는 그야말로 전쟁의 장소가 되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애굽을 나옴과 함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곧바로 입성했던 것이 아니라 가나안에 이르기 전까지 광야의 위험과 여러 전쟁의 어려움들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추수가 씨를 뿌리면 곧바로 땅에서 소출을 얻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추수에 이르기까지 분명히 기다림의 시간이 있습니다. 열매가 맺히게 될 때까지 인고의 과정이 있습니다. 추수의 결실을 얻게 되기까지 기다림이 필요하듯이 광야 시대를 보내고 있는 우리는 다음과 같은 자세로 이 시대를 보낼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여호와께 감사하며 지내시기 바랍니다. 1절에 보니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광야로 들어가는 인생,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실 속에서는 불평과 불만이 터져나오고 탄식과 실망스러움을 표출할 수밖에 없는 것이 광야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여호와의 인도를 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믿는다면 애굽을 등진 것 자체에서부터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애굽 이후의 삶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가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신다라는 사실로 우리는 감사의 편에 서서 어찌하든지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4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시인이 자신을 은혜로 돌보아 달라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다 라고 소개합니다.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 은혜, 곧 인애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애를 베풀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향하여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권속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12절에 보시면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광야를 살아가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차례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어 했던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전진해 나가는 것이 뜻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편 126편에 보니까 씨를 뿌리러 나간 자의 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씨를 뿌릴 때에 땅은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그 땅에 씨를 뿌리는 농부는 울면서 씨를 뿌리는 심정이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는데 결국 30배, 60배, 100배의 풍성한 결실을 얻게 됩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결과가 없고 길이 보이지 않는 것 같다 할지라도 우리의 수고를 하나님은 헤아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서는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명절을 준비하시랴 바쁜 하루를 보내실 테지만 분주함 속에서 또한 피곤함 속에서 감사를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의 가정을 위하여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기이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충만한 결실로 맺히게 되는 기쁨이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